어제 제20대 대통령이 선출이 됐습니다. 새 정부의 방역 정책은 어떻게 바뀔지 궁금한데 윤 당선자는 선거운동 기간 중에 식당과 카페 등 영업 제한에 대해 비판적인 태도를 견지해 왔었죠. 그리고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피해는 모두 충분히 보상해줘야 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어제 당선 이후에 코로나 관련 규제를 대폭 풀고 방역과 확진자 치료 문제에 대해서도 인수위를 구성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자, 일단 한 가지씩 살펴보겠습니다. 재택치료에 대해서 정부가 환자들을 사실상 방치한 것이다라는 지적을 했습니다. 윤 당선자가. 이 부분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제 방금 윤 대통령 당선자께서 말씀하시기 전부터 하나씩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당선자께서 코로나 관련 규제를 대폭 풀고 방역과 확진자 치료 문제에 대해서 인수위를 구성하겠다는 등의 말씀을 하신 것은 굉장히 올바른 조치로 보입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은 우리 방송과 정확히 궤를 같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 방송에서 제가 국내에서는 최초로 올해 1월 3일 날에 오미크론 시대에 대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제가 우리 방송에서 제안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것과 정확히 궤를 같이 한다는 거죠. 그러는데 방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 예를 들면은 코로나 확진자를 특별히 해주는 것 없이 방치하는 거 아니냐라고 당선자가 말씀하신 것은 적당하지 않다는 거죠.
예.
그것은 우리 방송에서 다룬 적도 있습니다. 그것은 방치가 아니라 오히려 오미크론 시대에 확진자가 너무 많이 늘어나고 동시에 대부분이 무증상 경증인데다가 실제로 피해를 입는 고령층을 집중 보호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인식은 적당하지 않다. 또 언론이 그때 이런 인식을 많이 제기를 했는데 그것이 전혀 오미크론 시대에 맞지 않다. 이 말씀을 우리 방송에서 여러 차례 드린 적이 있습니다. 다시 대통령 당선자께서 방역을 굉장히 완화하겠다. 또 소상공인을 집중적으로 그 피해를 보전해드리겠다라고 하는 것은 올바른 인식이라는 겁니다. 우리 방송에서 여러 차례 그런 인식을 주장한 적도 있다는 겁니다. 대신 당선자께서 혹시라도 밑에 참모들께서 잘못된 보고, 즉 지금 확진자가 많아서 당국에서 손을 쓸 수 없어가지고 방치하고 있다. 이런 인식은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것은 오미크론 시대에 맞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당선자께서는 이제 올바른 인식을 가지실 필요가 있다는 점, 그런 점에서 지금 보좌하고 계신 전문가들이 일부 문제가 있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당선자께서 가지고 계신 인식과 궤를 완전히 반대로 갖고 있는 전문가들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당선자께서 올바른 인식을 가지시는 게 중요하다. 그 말씀을 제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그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대통령 선거 캠페인을 시작했던 때는 이제 델타 변이가 유행했던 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델타 변이가 유행했을 때 대통령 당선인이 경솔하게 이것저것 뱉었던 말들은 사실은 틀린 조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오미크론 변이가 유행하는 지금 상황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말하고 있는 것과 지금 문재인 정부의 방역 당국이 가려고 하는 것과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새로운 대통령 당선인이 되었지만은 방역 조치를 점진적으로 오미크론 변이에 맞춰가지고 완화한다라는 취지는 서로 다를 게 없기 때문에 뭐 싸울 일도 없고요. 그냥 잘 협조해가지고 그냥 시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끝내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몇 차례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이 팬데믹 종식 선언을 하는 대통령은 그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아니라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께서 5월 10일 날 정권을 이양하기 직전에 저는 팬데믹 종식 선언하고 그다음에 새로운 권력을 새 당선인에게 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고요. 그 여러 가지 상황을 염두에 둔다면은 4월 한 달 정도를 지나고 5월 초 정도의 적당한 시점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냥 팬데믹 종식선, 대한민국 팬데믹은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이 예.
일상으로 돌아가십시오 라고 종식 선언하고, 그리고 책임을 다 하신 다음에 임무 완수 마무리하신 다음에 윤석열 당선인에게 권력을 넘겨주셔도 저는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방역과 관련해서 서로 치고받고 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예. 네, 큰 틀에서 놓고 보면 오미크론 시대의 방역을 완화하는 기조는 뭐 다 지금이나 이제 차후에 들어설 정부나 그 기조 자체는 변하지가 않는데 이제 각론으로 들어가서 집에서 알아서 치료를 하는 거 아니냐, 말 그대로 그냥 방치하는 거 아니냐 이런 프레임은 적당하지 않다. 이게 예.
그러니까 적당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잘 모르고 그냥 경솔하게 뱉은 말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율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저는 그냥 지금 문재인 정부의 방역 당국이 하는 대로 그냥 협의를 해가지고 가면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이 대목에서 이 시청자들께서 뭐 그 방역과 관련해 가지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될 게 무엇이냐면 지금 권덕철 보건복지부 장관과 그리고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이 활약하셨던 때가 메르스 사태 때거든요. 근데 메르스 사태 때 박근혜 정부 때잖아요. 그러니까 박근혜 정부 때 여러 가지 혼선에 처하고 그다음에 실타래처럼 엉켰던 메르스 정부의 방역을 마지막에 해결했던 분이 지금 권덕철 보건복지부 장관이랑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이에요. 그리고 이제 권덕철 장관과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의 팬데믹 후반기, 팬데믹 2년 동안 그리고 팬데믹 뒤에 1년 동안 지금 이 방역 당국의 현장 지휘관으로서 역할을 지금 잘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분들이 저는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마무리한 다음에 새 정부가 시작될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존중은 충분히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수님은 5월 10일경 그때쯤이면 상황이 많이 안정화돼서 지금 강 기자가 얘기해준 이런 시나리오 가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저는 뭐 강 기자 의견에 100% 동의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제가 우리 방송을 오랫동안 시청해 오신 분들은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는지 잘 알 겁니다. 제가 발언한 것이 당국이 입장을 정하는 것보다 적어도 두 달에서 두 달 반 정도 빨랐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저는 당국이 아니기 때문에 말을 좀 더 과격하게 할 수 있고 당국은 그러지 못한 측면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건 당연히 이해가 되는 거죠. 그러는데 당국이 가야 될 길을 제가 적어도 두 달이나 두 달 반 정도 앞서서 말씀을 드렸다고 하는 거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잘 아실 겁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고 하면 지금의 오미크론에 대해서 당국이 이제 확실한 인식이 있어서 가려고 하는 길, 바로 그 길이 지금 대통령 당선자께서 말씀하시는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방역을 훨씬 완화하면서 이 1급 지금 감염병을 4급으로 떨어뜨리겠다. 또 일선 병원에서조차도 완전히 코로나 확진자를 돌보겠다. 이런 기조를 지금 방역당국이 잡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는데 윤 대통령 당선자께서도 똑같은 말씀을 지금 하시고 있다는 거죠, 이게. 게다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어떤 시점이 되어서 정점에 이르게 될 경우에는 종식의 국면으로 갈 거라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대통령이 정권을 이양하는 게 거의 두 달 정도 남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달 이내에는 제가 예측한 대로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예측한 것이 지금 강 기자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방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새 정부가 들어오기 직전에는 거의 완전히 상황이 종료되어서 새 정부가 들어설 때는 우리의 삶도 완전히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한 가지 이제 걱정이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윤석열 당선인 주변에 실력 없이 그냥 줄선 방역 전문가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
이제 아무래도 초기다 보니까 더 그렇겠죠.
네, 제가 이제 뭐 실명을 거론하는 것은 좀 적합치 않아 보입니다만은, 이제 방송에서 윤석열 당선인의 방역 정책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 거론되는 분들 중에서 이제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예.
근데 전체적으로 이제 방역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저렇게 실력 없고 저렇게 한심한 사람이 왜 저렇게 무책임한 말을 방송에 나와서 내뱉나 하는 평가를 받는 분들이 지금 윤석열 당선인 주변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만 좀 조심을 하면은, 그래서 지금 문재인 정부의 방역 당국이 방향을 지금 잘 잡고서 마무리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깃장 놓는 일만 없다 그러면 저는 윤석열 당선인이 오히려 굉장히 홀가분하게 팬데믹 종식된 다음에 대통령이 취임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지금까지 방역은 과학의 관점에서 잘 진행이 돼 왔으니까 앞으로 이런 부분은 더 힘써야겠죠. 말씀하신 것처럼 뭐 50조 원 규모 본인이 얘기하셨으니까 손실보상하겠다라는 부분이라고 하든지 아니면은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긴급 구조 플랜을 가동하겠다. 이건 정책 공약집에 담겨 있는 내용인데 이런 부분을 이제 조금 더 힘써서 진행시켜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관련해서 한 가지만 더 여쭤보도록 하죠. 마스크 착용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십니까?
저는 이 마스크 착용에 대해서도 제가 오미크론이 유행을 하면서 드린 말씀이 있습니다.
예.
제가 마스크 착용과 관련해서 저는 한 달 보름 전쯤 실외에서는 마스크 착용을 점진적으로 해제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이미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방역 당국이 어떤 입장만 결정이 된다고 하면은 저는 오늘 지금 당장이라도 실외 같은 데서는 마스크를 벗을 수 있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예.
그 이유가 있는데요. 이것은 오미크론 시대에 오히려 종식으로 가려고 하면은 인구 대비 20%에서 40% 정도가 감염이 되고 완치되어야 종식으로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어제 제가 해외의 데이터 등을 말씀드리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에서까지 마스크를 벗는다고 하는 것은 사회에 주는 신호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것은 좀 제한한다고 하더라도 그대로 유지한다고 하더라도 실외에는 점차 마스크를 벗는 쪽으로 가야 오히려 젊으신 분들이 크게 문제가 없이 감염이 되고 회복이 되고 무증상 경증을 앓지만은 비율이 20에서 40%가 되면서 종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방역당국이 지금 당장이라도 확신만 선다 그러면은 실내는 그대로 유지한다고 하더라도 실외는 마스크를 당장이라도 벗어야 된다. 오히려 벗는 것을 추천드린다. 이 말씀 제가 다시 드립니다.
예. 자, 새 정부가 들어서기까지 대략 2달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그 2달 동안 우리가 어떻게 방향을 잡느냐, 어떻게 실질적인 정책들을 추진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어제 권덕철 보건복지부 장관이 수도권 상급 종합병원장들과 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앞으로 방역 지침의 방향에 대해서 몇 가지 중요한 발언을 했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현재 오미크론이 계절 독감으로 가는 중간 단계다. 그래서 다음 주 혹은 2주 안에 완만한 정점이 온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입니까?
네, 몇 차례 제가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요. 지금 이제 국내외 우리나라의 방역 상황에 대해서 시뮬레이션을 한 팀이 한 10개 팀 정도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10개 팀이 내놓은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 결과들을 방역당국이 종합을 해가지고 공유도 하고 분석도 한 다음에 당연히 뭐 권덕철 복지부 장관이나 김부겸 총리에게 보고도 하겠죠.
예.
근데 그런 시뮬레이션 결과들 중에서 가장 신뢰성이 높은 시뮬레이션 결과가 공통적으로 가리키는 대목이 이번 주나 혹은 다음 주 정도에 한 평균 30만 명대 중반, 그러니까 35만 명 수준에서 정점이 온 다음에 이제 확진자 숫자 자체는 꺾이는 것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2월 말에 방역당국이 3월 9일에 한 25만 명 정도에서 정점을 찍고서 확진 환자 숫자가 감소할 것이다라고 이야기한 것도 같은 대목인데요. 근데 이제 그때 시뮬레이션 할 때 예측이 하지 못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3월 초에 유치원 초중고가 개학을 하고 집단으로 신속항원 검사 자가진단 키트를 한 다음에 PCR 검사를 받아서 확진 환자 규모를 확 늘어놓는 변수를 예측을 하지 못했던 거예요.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들까지 감안해가지고 다시 해보니까 한 35만 명 정도 수준에서 이번 주나 혹은 다음 주 정도에 확진 환자 숫자 자체는 정점을 찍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그 얘기를 권도철 장관이 이제 병원장들이랑 공유를 한 내용이고요. 저는 사실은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이나 목요일 날 지난번에 나왔던 34만 명대 초반보다 조금 적게 나오면은 이미 이번 주에 정점 찍고 확진 환자 숫자 자체는 하향 곡선을 그리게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확진 환자 숫자가 하향 곡선을 그린다고 하더라도 확진 환자 숫자 이후에 나오는 위중증 환자의 발생은 항상 열흘에서, 그러니까 2주에서 3주 정도의 시차를 두고서 발생을 하거든요.
예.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우리한테 위험한 고비는 확진 환자가 정점을 찍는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 2주에서 3주 정도 후가 되는 거죠. 그래서 3월 말이나 4월 초 정도가 이번 팬데믹의 마지막 고비가 될 것이다. 그 마지막 고비를 우리가 최소한의 희생을 하면서 잘 넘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거기에 이어서 확진자를 모두 일반 병상에서 치료받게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저희가 늘 주장했던 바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방송에서 계속 주장했던 게 뭐냐면은 독감 시즌처럼 가야 된다는 거죠. 이 오미크론을. 그런 얘기를 저희들이 수십 차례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권 보건복지부 장관께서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또 그러면서 실제로 일선 병원에서 진료를 담당하고 계신 의사 선생님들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는 의협 같은 데와 이제 논의를 시작했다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더 중요한 것은 법정 전염병 1군에서 4군으로 옮긴다고 하는 것도 지금 내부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법정 전염병 1군인 경우에는 상당히 위중증화율이 높아서 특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예.
음압병상이라든지. 그런데 이게 이제 4군이 되게 될 경우에 예를 들면은 이런 겁니다. 신종플루는 1군이었습니다. 신종플루는 1군이었어요.
네.
그런데 요즘에 유행하는 독감도 신종플루의 바이러스가 들어가 있거든요. H1N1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종플루 때는 1군이었는데 지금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4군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왜 4군으로 되어 있냐면은 처음에 나왔던 신종플루는 1군이 맞지만 우리나라에서 종식 또 전 세계적으로 종식을 선언할 때 두 가지 요인이 있었습니다. 하나가 백신, 두 번째가 타미플루와 같은 치료제. 이러면서 계절성 독감화되었다라고 선언을 했어요. 계절성 독감. 그러니까 계절성 독감으로서의 인플루엔자는 4급이거든요. 그러니까 신종플루는 1군, 계절성 독감으로서의 인플루엔자는 4군, 신종플루가 타미플루와 백신을 통해서 계절성 독감화되었을 때는 4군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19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지금의 코로나19는 계속 변이를 거쳐서 오미크론이 왔다는 거죠. 오미크론은 지금 당장은 1군인데 백신과 치료제 등으로 4군화를 하게 되면은 완전 독감처럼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권 보건복지부 장관께서 하시는 말씀이 병원에서도 일반 병상에서 환자가 입원하든지 치료받도록 하겠다. 또 하나는 임신부 등 모든 의료 서비스가 필요한 취약계층에 대해서 분만 등등을 지금의 보통의 병원에서 하는 것처럼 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동시에 1군 전염병을 4군화하는 작업도 검토 중이다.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이것은 완전히 독감처럼 간다. 독감으로 간다. 이 얘기입니다. 이것이 얼마 안 남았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모든 확진자가 자가검사 키트든 PCR이든 그 어떤 방법으로든 상관없이 확진이 확인이 될 때는 그냥 동네의 병의원에서 치료하게 하겠다는 것이거든요. 우리 방송에서 수십 차례 말씀드렸던 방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정부에서 그렇게 가겠다. 또 윤 당선인이 당선자 시절이 되었던 아니면 이후에 정권을 이양한 상태가 되었던 결국은 이 방향으로 갈 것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1급 감염병 해지가 되면 언제쯤 이걸 하는 게 좋을까요? 적절한 해지 시기?
자, 사실 일단은 지금 저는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사실은 권덕철 장관이 병원 상급병원장들 모아놓고서 이제 협조를 당부하는 것 자체는 병원에서는 이미 1급이 아니라 4급으로 간주해 달라라고 요청을 한 것이거든요. 이게 무엇이냐면 오미크론 변이의 유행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어떤 일들이 생기냐면은 병원에서 케어를 받아야 되는 기저질환이 있는 중증 환자들 중에서 오미크론 변이는 가벼운데도 불구하고 오미크론 변이에 걸렸다라는 이유로 음압병실이 없어가지고 이 적절하고 그리고 적시에 치료를 받지 못하는 사례들이 생겨서 기저질환을 오히려 악화시키는 일들이 생겨가지고 자칫 잘못하면 사망까지 이어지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당부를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1급에서 4급으로 내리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상급종합병원처럼 위중한 기저질환이 있는 환자들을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냥 코로나19 감염 여부를 신경 쓰지 말고 감염관리에 최소한으로 신경을 쓰면서 좀 우선적으로 진료를 받게 해달라라고 지금 협조를 구한 것이고요. 정점 찍고 위중증 환자 숫자의 추이를 본 다음에 아예 그냥 1급에서 4급으로 내리면 그때는 동네 병원에서도 코로나19 환자를 진료를 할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는 지금 실시간 댓글로 시청자들께서도 격리 기간은 어떻게 되는 거냐고 물어보는데 4급으로 되면 격리 자체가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겁니다.
할 필요가 없다. 예, 그냥 걸리든 안 걸리든 그냥 나와서 출근하든 이거 이제 개인의 상황에 따라.
개인의 상황이고 혹은 조직에서 판단을 할 일인 거죠.
예. 그리고 신속항원검사로 확진 여부 판단해서 확진이 나오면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얘기 했잖아요. 그럼 이제 팍스로비드 처방 받는데도 그냥 내가 항원 키트 했는데 양성이 나왔으니까 약 주세요 하면 받을 수 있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대상자. 그러니까 이제 60대 이상이라든지 지금 우리는 40대 이상까지 이제 확대했으니까 바로 이제 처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저희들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1군에서 4군화 작업, 그 다음에 일선 병원에서도 확진자를 돌봐야 된다고 하는 게 왜 그러냐면은 어제 아마 뉴스가 크게 나갔을 겁니다. 39주 만삭 임신부께서 동네 옆에 있는 동네 병원에서 분만을 할 수 없어가지고 무려 경기도 광명에서 홍성까지 130km를 이동을 해서 거의 진통이 1분 간격으로 나오는데 만삭 출산을 하신 경우가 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어리석은 경우라는 거죠, 이게.
정말 안타깝고 진짜
왜
예.
바보 같은 일인 거죠.
그러냐면은 사실 거의 39주 정도 되는 만삭의 이 임신부께서 1분씩 진통이 온다고 하면은 바로 지금 출산 직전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그러는데도 단지 감염이 됐다고 하는 이유로 이게 지금 분만실을 못 구해서 이런 일이 생긴다는 거죠. 이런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단지 감염을 무서워하게 될 경우에는 산모와 아이를 동시에 죽일 수도 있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이건 너무도 어리석은 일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방송에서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라도 오미크론이라고 하는 시대에는 오미크론에 맞는 그런 방역 정책, 그다음에 관리 체제가 필요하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방역 당국 또 새 정부 당선인께서 이런 점들을 충분히 인식하시고 여기에 맞는 대책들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